스포츠 경기에는 승리하는 선수, 우승하는 팀이 있습니다. 꾸준히 잘하는 선수와 자주 우승하는 팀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효율적인 훈련, 적절한 회복, 낮은 부상률, 활발한 의사소통, 다양한 이유들이 있겠지만 핵심은 지속적인 관리, 즉 모니터링입니다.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선수 모니터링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포츠 선수들은 계속되는 시합과 훈련으로 인해 피로에 쉽게 노출됩니다. 누적되는 피로와 근육의 통증, 스트레스를 관리하지 않으면 부상이 발생되거나 선수 능력이 저하됩니다. 결국 패배 혹은 탈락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꾸준히 잘하는 선수와 우승을 이뤄내는 팀은 철저한 관리를 합니다. 관리의 시작은 바로 모니터링을 하는 것입니다. 모니터링의 의미는 선수와 관련된 모든 정보와 데이터를 확인하고 관리하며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훈련을 계획하거나 선수 개개인의 최대 능력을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선수 상황의 모든 측면을 모니터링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렇다면 모니터링을 위해 선수의 어떤 데이터를 활용할까요? 크게 두 가지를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코치가 수집하는 객관적인 데이터와 선수가 보고하는 주관적인 데이터를 수집하고 활용합니다. 객관적인 데이터는 GPS나 심박수 기기를 통한 운동 부하를 확인하는 것이고, 주관적인 데이터는 선수가 느낀 운동 강도와 기분 상태, 느끼고 있는 통증 부위와 정도를 확인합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주기적으로 활용해 선수들이 훈련이나 경기를 하기 위한 준비가 되었는지를 모니터링해야 됩니다. 개개인의 신체적 특성, 체력 수준, 포지션, 성별 등에 따라 훈련과 강도를 조절해야 하고, 필요하다면 휴식을 주며 좋은 컨디션 유지와 능력 향상을 도와주기 위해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선수 모니터링을 지속적으로 하면 어떤 효과가 나타날까요? 선수와 코치 간의 의사소통이 간결해지고 운동 부하를 확인해 부상을 줄이며 각 선수에게 적합한 훈련을 적용시켜 효율적인 훈련 진행이 가능합니다. 즉, 선수의 훈련과 회복에 대한 이해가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 선수와 관련된 데이터를 활용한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선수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는 없습니다. 매년 점점 더 많은 팀이 선수 모니터링을 하고 있으며 활용하는 팀과 선수는 성장하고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고의 퍼포먼스와 결과를 이끌어내는 코치는 말했습니다.
우리 팀이 달성해야 하는 목표는 모니터링을 통해 시즌 막바지까지 부상 없이 우승을 하는 것이다.
라고 말이죠. 모든 선수와 코치는 승리와 우승을 원합니다. 최상의 결과를 위한 시작은 선수 모니터링입니다. 모니터링, 여러분들은 하고 있나요? 당신의 스마트IT코치 플코.